자, 또 시가, 코스피 시가총액을 어디서 확인하느냐 뭐 물어보신 분들 계셔가지고, 어, 시가총액 보는 방법, 어, 시총액, 시총. 자, 또 시가, 코스피 시가총액을 어디서 확인하느냐 뭐 물어보신 분들 계셔가지고, 어, 시가총액 보는 방법, 어, 시총액, 시총 보는 방법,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시가총액 보이시죠? 이 시가총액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화면이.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이렇게, 어, 나눠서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코스피가 코스닥이, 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어, 많죠. 어, 맨 뒤로 눌러보면 몇 개까지 있죠? 예, 천오백오십칠 개 코스피. 예. 코스닥도 아마 그 정도 수준이실 있을 거예요. 쭉 내려보시면 맨 뒤 가보면 이렇게 예, 한 천오백 개. 예. 이렇게 음, 약 코스피 코스닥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한 삼천 개 정도, 어, 종목이 상장 및 등록이 되어 있다. 네, 코스피 시가총액 일 위? 예, 삼성전자죠. 예. 이 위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위가 엘지화학, 오 위 삼성바이오로직스, 육 위 네이버, 현대차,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셀트리온. 이렇게 그 십 위권을 보면 뭐 이렇게 반도체 회사들, 그 다음에 뭐 배터리, 배터리, 예. 그 다음에 바이오, 네이버는 뭐 플랫폼이죠. 예. 현대차, 자동차, 카카오도 이제 플랫폼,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셀트리온 바이오. 예. 보시면 십 위 안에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그리고 바이오, 그 다음에 플랫폼, 음, 그리고 자동차 회사 이렇게, 어, 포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세요. 예. 이런 기업들이 장사를 잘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매출이 높고 영업이익이 높고, 예. 가치가 높다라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쭉 이제 그 아래로 가면 이제 포스코, 기아, 현대, 삼성물산, 뭐 여기 금융주가 하나 있네요. 케이비금융, 엘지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배터리, 통신주도 하나 있고요. 통신도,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중에 오늘 뭐, 어, 전기차 관련된 배터리 관련주, 어, 하나 보-, 관심들 많으시니까 한번 볼게요. 이제 그 구 위, 시가총액 구 위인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자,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가 현재 가격 육십만 이천 원. 파란색이 뭐라 그랬죠? 음봉. 예. 처음 시작한 가격보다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오늘. 예, 오늘 가격이. 오늘 뭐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떨어졌네요. 어마어마하게 떨어졌네요. 예. 지금 뭐 미국이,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뭐 십삼 년 만에 최고치로 높아졌다 그래가지고 뭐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돈을 빼갔습니다. 그래 그 이후로 이렇게 오늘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 음. 자, 보시면 여기 봉차트 나오죠? 봉차트. 예. 일봉, 주봉, 월봉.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종목을 뭐 소개받거나 하면 내 관심 가는 이제 종목을 어, 찾게 되면 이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네이버 금융을 통해서 이렇게 봐요. 진짜 실제로 제가, 제가 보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일봉, 주봉, 월봉을 보면 아, 작년 초부터 어, 가격이 상승했다가 올 이월 이십팔, 이십육일 날, 응? 이월부터 사 개월 연속으로 지금 빠지고 있구나. 아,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아까 이동평균선도 배웠죠? 예. 오일선, 이십일선 보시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이십일선하고 아직 격차가 있구나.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쭉 내려가 보시면 어, 여기에 뭐 종합 정보가 있고 시세가 있고 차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 종목 분석을 먼저 봐요. 종목 분석. 종목 분석을 딱 보면 어, 물론 뭐 삼성 에스디아이 워낙 유명한 회사니까 그거 볼 필요 없겠지만 이제 제가 좀 생소한 기업이다 그러면 종목 분석을 누르면 이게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기업 개요가 딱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기업 개요가. 그러니까 이 회사가 이제 뭐 하는 회사인지, 뭘 만드는, 뭘 파는 회사인지 이런 것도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어, 메모를 해놓습니다. 뭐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삼성그룹에 속한 계열사이고요. 천구백칠십 년 음, 네, 어, 시작을 했다는 얘기죠. 주요 사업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라는 얘기죠. 배터리, 에너지 솔루션 부문과 전자재료 부문으로 분류되고요. 자, 에너지 솔루션 부문은 중대형 전지 등을 생산해 판매한다 써 있어요. 그죠? 자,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은 에너지 솔루션, 예, 배터리가 칠십칠 퍼센트, 어, 전자재료가 이십사 퍼센트. 그래서 뭐 배터리에 올인하고 있다라고 봐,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이 기업 개요를 보면 아, 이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이구나 정도 어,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이 기업이 어, 뭐 매출이 어떤지 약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재무제표를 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어, 기업 실적 분석, 이게 이제 재무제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연간 실적이 있고요. 분기 실적이 있는데 이제 연간 실적을 먼저 봅니다. 이렇게 연간 실적을 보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최근 삼 년간 어, 실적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맨 위에 있는 이제 매출액. 이, 이 회사가 이제 얼마나 팔고 있는지 매출액 보겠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게 단위가 이제 억 원이니까 구조 천오백팔십삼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는 얘기예요. 구조. 예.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조. 작년에는 십일조 어, 이천억. 어. 뭐 이렇게 뭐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자도 힘들고 여러 가지 다 힘든데, 어, 이 기업은 이렇게 매출이 꾸준하게 상승을 했다는 얘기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올해, 예, 올해 예상 실적도 뭐 십삼조, 어, 팔천억에서 뭐 어마어마하게 매출 성장을 지금, 어, 예상을 또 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자, 이제 매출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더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에요. 영업이익. 아무리 많이 팔아도 뭐 마진이 없으면, 음, 손해가 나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 이 회사가 올해 이익을 얼마나 냈는지, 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칠천백오십억 원의 매-, 이익이 생겼어요. 칠천억 원. 예, 칠천억 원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사천억 원으로 매출 이익이 줄었어요. 매출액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줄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 가장 큰 이유는 뭐 설비 투자를 많이 했다든지 뭐 공장을 지었다든지 아니면 뭐 마진이 그 해에 뭐 마진이 좀 줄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제 작년에는 이제 육천칠백억 원으로 또 이제 올랐습니다. 이제 올해, 올해는 뭐 일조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 일조를. 예. 큰 무리가 없으면 뭐 달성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매출액은 계속 꾸준히 늘고 영업이익이 계속 늘고 있어요. 예. 그럼 이 기업은 주식 가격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예. 맞아요. 이런 기업들은 이제 뭐 상승할 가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기업들. 안전하잖아요. 예. 배터리. 이런 기업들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보시고 어, 아, 이 기업은 꾸준하게 매출도 오르고 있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계속 꾸준하게 오르고 있고, 어, 그러면 이런 기업들은 뭐 투자해 놓으시고 뭐 한 이 년, 삼 년 두고 보시는 거죠. 어, 이게 바로 가치 투자. 그러니까 제가 그냥 제 주위에 보면 뭐 이렇게 그냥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돈을 잘 벌어요. 잘 벌었고 지금까지. 예. 우리 워렌 버핏도 얘기를 하잖아요. 예. 가치 투자를 하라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에 그냥 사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이익이 있으니까. 뭐 그러면 다른 거 하나, 다른 기업 하나 볼게요. 한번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뒤로 보시면 쭉, 쭉 내려가서 시가총액이 좀 낮은 것들 중에 어, 뭘 볼까요? 음, 뭘 볼까요? 좀 이제 반대되는, 어, 반대되는 것들, 어, 종목을 하나 제가 그냥 한번 대충 볼게요. 작년에 매출이 안 좋았을 만한 것도 뭐가 있을까요? 작년에 매출이 안 좋았을 만한 것들, 어, 뭐가 있을까요? 항공, 항공주, 그렇지. 여행을 못 가니까, 그죠? 여행사, 여행사나 항공주, 뭐 이런 것들이 매출이 좀 안 좋았을 거예요. 그죠? 예, 뭐 그런 것도 한번 제가 그냥 반대되는 개념으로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안 보이네요. 예. 자, 나오겠죠? 이제 저 뒤로 가야 되나? 자, 어, 아시아나항공 나왔네. 아시아나항공은 지금 뭐 매각 얘기도 있고 지금 그래서 어, 볼까요? 한번 그냥. 예. 그래서 공부하는 차원이니까 보시면 이제 어, 오늘 올랐네요. 얘는 아시아나항공은 일봉, 주봉, 월봉 보면은 뭐 큰 변동폭이 없어요. 그죠? 예. 쭉 보시면 자, 재무제표를 보면 그 다, 다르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그죠? 예. 자, 매출액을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칠천억, 육천팔백억, 작년에 삼천팔백억. 당연한 거죠. 그죠? 여행을 못 가니까. 올해 조금 이제 소폭 상승한다고 예상을 하네요. 예. 영업이익은 뭐 말도 못하죠. 그죠? 예. 영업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런 기업들은 어쨌든 지금 이제 마이너스이지만 마이너스 폭이 올해 좀 준다고 예측을 해요. 그죠? 왜 그러겠어요? 그렇죠. 이제 뭐 백신 맞고 어느 정도 이제 음, 여행, 해외 여행이 좀, 좀 풀리게 되면 뭐 매출도 상승을 할, 할 거고 영업이익도 이제 자연스럽게 오르겠죠. 그죠? 큰 뭐 이유가 없으면. 그죠? 예. 그래서 뭐 이런 뭐 예, 예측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한 이, 삼 년 두고 지금 뭐 가격이 뭐 나쁘지 않다 그러면, 가격이 좀 싸다 그러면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사뒀다가, 응? 근데 뭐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지금 보면. 예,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어, 어쨌든 어, 뭐 이 아시아 항공을 사란 얘기가 아니고요. 어, 지금 현재 뭐, 어, 요렇게 지금 어, 영업이익이라든 영업이익이 지금 마이너스이지만 앞으로 이 년 뒤, 삼 년 뒤, 사 년 뒤에 어, 성장 가능성이 있다. 아, 그러면 이제 지금 가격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가격, 이런 걸 예측을 해서 가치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이렇게 영업이익 마이너스 되어 있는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예. 플러스 있는 거 사세요. 플러스로 돼. 영업이익 내고 있는 거. 예, 안전하게. 예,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물론 뭐 이런 종목들은 지금 가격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니까 가격이 만약에 좀 싸다 그러면 뭐 큰 폭으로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뭐 이런 회사가 부도가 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 이제 뭐 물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것 사지 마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좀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는 기업들 있잖아요. 예, 그런 기업들을 사세요. 그렇게 해서 한 이, 삼 년 두고 그냥 보시면 올라가요. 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이제 주식 차트 보는 법에 대해서 아주 심플하게 이제 제가 실제 어, 저는 이제 네이버를 위주로 해서 그냥 쉽게 쉽게 어, 열어서 어, 보는데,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번 하나 보시면 역시 떨어졌죠, 오늘. 음. 일봉, 주봉, 월봉을 보면 어, 이것도 이제 삼월 달부터 해서 어, 삼 개월 연속으로 지금 빠지고 있고요. 어, 뭐 이런 기업들은 뭐 우리나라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매출이 지금 계속 어, 그냥 이천십팔 년도부터 계속 보합이네요, 그죠? 예, 좀 빠졌다가 오히려 빠졌다가 좀 이제 올해는 예전만큼 이제, 어, 올라온다는 예측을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많이 빠졌네요, 그죠? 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이 뭐 제가 볼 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공장이라든지 뭐 이런 그 설비 투자를 많이 하-, 할 거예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clears throat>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지금 그 모자란 상황이거든요. 예, 반도체. 그래서 지금 이 반도체 기업들이 이제 설비 투자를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점점 반도체 수요는 늘어난단 말이에요. 지금도 이제 모자란 상황인데, 그렇게 되면 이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clears throat> 큰, 음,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음, 종목들이죠. 그래서 뭐 이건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뭐 다 이 정도는 다 아시는 내용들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뭐 이런 기업들 사세요. 이런 기업들 이렇게 영업이익 꾸준하게 이제 낼 수 있는 내는 기업들. 어, 굳이 그 손실나는 <laughs> 기업들, 어, 찾아서 하지 마시고, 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 그래서 지금 뭐 보여드렸던 그 전기차 관련주, 배터리 관련주 뭐 이런 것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 성장 가능성이 있잖아요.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음, 종목들이고, 예, 그런 거로, 어, 사서 하시면 돼요. 뭐 제가 이제 종목 추천 드리는 건 아니고, 예, 오늘 이제 주식 차트 보는 법 쉽게 네이버를 통해서 언제든지 간단하게 보는 <clears throat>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clears throat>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고 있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어, 그 도움 될 만한, 음, 내용으로, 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